이제까지 이런 맛있는 애호박전은 맛보지 못했을 정말 맛있는 애호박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애호박전의 주인공 매끈날씬 애호박 2개, 애호박의 달달한 맛에 매콤함으로 매력을 더해줄 청양고추와 탱글 양파는 제 주먹보다 작은 걸로 준비했으며, 애호박전에 난데없는 것 같은 바다가 좁아서 등허리를 구부리고 있다는 세상에서 가장 바다부자 귀하신 건새우를 준비했습니다. 애호박은 채칼에 밀어 예쁘고 고르게 채를 썰어주세요. 채칼에 밀고 남은 밑둥도 알뜰하게 채 썰어주세요. 당근은 비주얼 담당이니 비주얼 담당만큼만 채 썰기 해주시고 양파도 반개만 채 썰기 해주세요. 청양고추는 씨를 빼지 않고 반으로 갈라 다져줍니다. 채 썰어진 채 모인 재료들에 맛소금을 1 작은술로 두 번을 나누어서 넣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1큰술이 되었더라고요. 간이 되도록 잘 섞어주고 잠시 재워둡니다. 잠시 재우는 동안에 건새우를 잘게 다지겠습니다. 믹서기에 갈아도 괜찮지만 잘게 다지면 건새우 씹히는 맛도 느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새우 다지는 동안에 채 썰어 놓은 재료에서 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녹말가루 2컵을 넣고 반죽을 해줍니다. 다시 여기에 새우 다진 것을 넣고 반죽을 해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반죽을 올려 넓게 부쳐냅니다. 두껍게 올려놓지 마시고 얇게 펴서 부쳐주세요. 뒤집었더니 정말 맛있게 갈색빛이 도는 애호박전 완성입니다. 아이들이 애호박을 싫어하는데 정말 맛있다면서 조금 부쳤다고 난리예요. 여러분들도 즐거운 식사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